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오랜 시간 동안 전 세계인의 사랑을 받아온 전설적인 모델, 바로 이천이십오 년형 W 콤비 밴입니다. 클래식한 감성과 최신 기술이 완벽하게 융합된 이번 모델은 단순한 복고풍이 아닌 실용성과 감성을 모두 충족시키는 진화된 밴으로 돌아왔습니다. 과거의 향수를 자극하면서도 현대적인 편의성과 성능을 갖춘 이 차량이 과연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단연 눈길을 끕니다. 전면부는 둥글고 부드러운 곡선이 살아있으며 기존 클래식 콤비 특유의 투톤 컬러 조합이 그대로 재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이천이십오 년형에서는 엘이디 헤드램프와 디지털 주간 주행 등 매끈한 그릴 디자인으로 미래적인 느낌도 함께 녹아들어 있습니다. 측면에는 넓은 창문과 슬라이딩 도어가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고 후면부는 깔끔한 수직형 테일램프와 넓은 트렁크 게이트로 실용성을 강조했습니다. 복고풍 디자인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면서도 전체적인 밸런스를 무너뜨리지 않은 점이 인상적입니다. 실내 공간은 넓고 실용적이며 감성적인 요소가 가득합니다. 전통적인 콤비의 인테리어에서 영감을 받아 우드 패널과 원형 디지털 계기판을 적용하면서도 대형 터치스크린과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운전의 즐거움을 배가시킵니다. 운전석과 동승석은 넓은 시야를 제공하며 이 열과 삼 열은 슬라이딩 및 폴딩 기능을 통해 다양한 공간 구성도 가능합니다. 최대 일곱 명까지 탑승할 수 있으며 좌석을 접으면 캠핑이나 화물 운송에도 손색이 없습니다. 특히 천장 부분은 파노라마 선루프로 개방감을 더해주며 인테리어 조명은 감성적인 무드를 연출해줍니다. 성능 면에서도 상당한 발전을 이뤘습니다. 이번 W 콤비밴은 전기차 powertrain을 중심으로 구성되었으며 일 회 충전 시 약 사백이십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자랑합니다. 도심 주행은 물론 장거리 여행까지 커버 가능한 실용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 모터 출력은 약 이백 마력 수준으로 밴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가속 성능이 매끄럽고 반응이 빠릅니다. 회생제동 시스템과 함께 주행 중 배터리 효율을 자동 조절하는 스마트 주행 모드도 포함되어 있어 운전자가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효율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차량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제동 시스템 등 최신 운전자 보조 기술이 모두 탑재되어 있어 안전성에서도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가격은 트림에 따라 조금씩 다릅니다. 기본 모델은 약 사천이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상위 트림의 경우 오천만 원대 중반까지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옵션 구성에 따라 파노라마 루프, 프리미엄 오디오, 전동 슬라이딩 도어, 자율 주행 보조 시스템 등을 추가할 수 있으며 커스터마이징 가능한 외관 컬러와 실내 소재 옵션도 다양하게 제공됩니다. 무엇보다도 정부의 전기차 보조금 적용 시 실구매가는 더 낮아질 수 있어 경제성과 실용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패밀리 밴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형 W 콤비밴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과거의 복원이 아니라 클래식함과 현대 기술이 어떻게 조화를 이룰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향수를 자극하면서도 실용적이고 감성적이면서도 효율적인 이 콤비밴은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딱 맞는 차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차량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리뷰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